자, 실장님.
예, 부위원장님.
예, 정책적인 거 한번 여쭤볼게요. 이번에 어, 어제 그 청년 인구 이민국 행정감사에서 확인이 됐습니다만은 전남형 기본소득 왜 무산이 됐습니까?
국가 시범사업이 추진되면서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이렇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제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가 주도를 해서 기본소득 사업을 시작하니까 우리 전라남도에서는 포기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중단, 어, 제가 오기 전에 이제 진행된 사항인데 진행 사항을 봤을 때 저희, 저도 이제 책자를 갖고 왔지만 시범, 국가 시범 사업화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할 때 제도적 목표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됐기 때문에 국가 사업화로 전환되면서 어, 올 한 해 진행되고 내년은 사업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것은 상당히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 기본소득은 저희 민주당의 아주 중요한 정강 정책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이십오 년도 예산 심사를 하면서 이십오 년도 예산에 기본소득이 무엇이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라고 질의를 한 거죠. 근데 그때는 예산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 기본소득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느냐. 그래서 어, 그 전임 기조실장이 나와서 답변하기를 기조실에서 음, 티에프팀을 별도의 팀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까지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상임위 증액으로 해가지고 일단 기본소득 예산이 이렇게 시작이 태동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 그 이후에 백이십팔억이라고 하는 추경 예산이 붙여서 백오십팔억으로 지금 기본소득이 어, 시작이 되는데, 이 문제가 왜 이런 문제, 이렇게 시작과 끝이 안 좋냐 이 말이에요.
알고 있습니다.
그때 이 기본소득은 저희 민주당의 중요한 정강 정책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의 변경이라든가 포기가 있었을 때 당정 협의를 했습니까?
당정협의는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런 중요한 정책에 대해서 당정 협의를 안, 안 하는 겁니까? 당정 협의의 필요성이 없습니까?
그 부분은 어, 한번 좀 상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당정 협의나 이런, 부분, 이런 부분까지는 제가 지, 진행 과정, 그다음에 현재 중단된 과정 뭐 이런 부분들만 제가 사항을 파고 있고 세부적인 당정 협의 사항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는 제가 못 챙겨봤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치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실장님의 지금 답변 태도라든가 내용 자체가, 음? 민주당의 중요 정강 정책을 가지고 당정 협의를 하지도 않았고, 뭐 사업의 어떤 이런 중대성을 감안했을 때도 사업이 포기가 됐을 때는 당정 협의를 해야죠. 이러한 이러한 사유로 인해서 국가 주도의 기본소득이 되니까 전라남도에서는 사업을 포기하겠다라든가 아니면은 기본소득의 요건을 못 맞췄으니까 그냥 민생지원금으로 네이밍을 바꾼다든가 충분하게 그런 것들이 선행이 됐어야죠. 어? 지금 당정협의의 개념 자체도 지금 당정협의에 대한 필요성도 지금 우리 실장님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관련 위원회를 통해서는 결정됐다고 들었는데 당정 협의까지는 제가 이게 필요한 사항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지금 현재 판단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당정협의에 대한 필요성을 모르는 것 자체가 지금 우스운 것, 우스운 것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은 지금 공무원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정파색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이 정권은 지금 민주당 정권이에요. 네? 대통령도 민주당이고 지사님도 민주당이고 도의회도 어? 대다수가 민주당으로 이루어진 민주당 정권이단 말입니다. 그러면 당정 협의가 충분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요 정책에 대해서는. 그 필요성 못 느끼십니까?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바로 답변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당정 협의까지는 위, 관련 위원회라든지 이런 절차들은 진행된 걸로 알아서 어느 정도는
그 위원회는 당정 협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 아닙니까? 에? 지금 지난번 어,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 때 앞으로 지방자치단체를 지방정부로 불러야 한다라고 이야기했고 행안부 장관이 그렇게 하겠다라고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어? 거기에 걸맞게끔 우리 전라남도도 이제 전남형 지방정부를 응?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가속화시키고. 그러면 당정협의도 전남형으로 좀 구성을 해야죠.
그런 부분은 제가 생각해보지 못해서 죄송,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 필요성이 지금 누가 중앙 집권 지금 정부입니까? 지금 저희가?
그런 이런 주요 결정에 대해서 응? 집행부가 그런 식의 결정을 해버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책임을 누가 질 겁니까? 응? 당정 협의도 안 하지. 사업에서 어떤 궤도 수정이 됐어도 어? 당했다고 보고도 안 하지. 응? 의회에 와가지고 예산 심사할 때는 전남형 기본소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고해놓고 예산 확정돼버리면 어? 자기 맛대로 행동해버리고 써버리고. 응? 그게 기본소득이에요? 그 민생지원금이지? 거기에 대해서 정책적인 이런 오류가 있으면은 응? 와가지고 누가 지금 해당 국장만 지금 책임을 전가하고 만, 이게 끝낼 일입니까 이게? 중차대한 지금 전라남도의 정책적인 오류가 아닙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응? 절차적인 모순, 결과의 불합리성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해당 실구하고 다시 한번 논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절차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는지는 어, 제가 시, 시행 이후에 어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범사업화, 국가 시범사업화 되면서 제도를 만들었던 목적 달성이 됐다라고 좀 판단했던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 응? 전남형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 전남에서는 어, 의미가 큰 사업입니까? 이십사 년 또 윤석열 정부 그 음, 막가는 그 정권, 그 정권 슬하에서 전남이 기초단체에서는 최초로 전남형 기본소득 예산을 확보해갖고 사업을 실행하려고 그 얼마나 그 중요한 획기적인 사업이에요.
예.
어? 그런 것을 가지고 묵살해버리고 정책적인 결정에 응? 어떤 지금 왜 그렇게 변경이 됐는지도 의문이 들 정도예요. 응? 우리 민주당의 정책은 기본소득을 바탕으로 하는 기본사회 구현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공무원이지만은 당하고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냐 그렇게 하지만은 주요 정책에 대해서는 당정 협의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지금 지사님은 응? 민주당 소속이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향후에 당정 협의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전남형으로 어, 우리 지방정부에서도 당정 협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금까지 미진했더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조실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말씀하신 당정협의 부분, 그다음 지방정부라는 부분하고 해서 부위원장님 말씀하신 사항들이 이제 당정협의 사항을 지금까지는 중앙당에서 주도해서 이제 했던 당정협의는 제가 많이 참여해봤는데 지방정부하고 어, 지방도당하고 뭐 이런 관계들, 관계들은 다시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중앙정부든 지방정부든 이런 민감한 정책적 사항에 대해서는 궤도 수정이 됐을 때는 당정 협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이런 불가피한 상황이 있어서 사업을 포기한다거나, 응? 궤도 수정을 한다거나, 예산심사 끝나가지고 끝났다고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면 되겠어요?
말씀하신 사항 살펴, 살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당정협의회가 아직 구성이 안 됐다 그러면 전남형 당정협의회도 한번 정례적으로 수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향도 한번 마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제가 일전에 도농복합의 불균형 문제에 대해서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도농 복합의 불균형 해소를 위해서 우리 좀 전라남도에서 어, 조치를 했던 것들이 있습니까?
지금 어차피 저 아, 사, 예산 사업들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행안부의 내년도 소멸지역 그 선정할 때 선정 기준 변경 관련해 가지고 관련 부서, 그다음 저도 이제 가서 건의사항을 써가지고 행안부에 일단 건의사항을 냈던 부분이 있고, 어, 당장 그 의원님 대표 발의했던 그 조례 관련해 가지고 이제 후속 조치들 취해서 이제 대안들을 마련해 보는 게 가장 대안을 마련, 마련해야 되는 게 현실적인 어떤 현재 해야 되는 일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본 의원이 대표 발의했던 도농복합도시 그 상생협의회도 연내 에, 출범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물론 협의회가 구성되면 거기에서 여러 가지 어떤 불균형 해소 방안에 대해서 나오고 건의가 있을 겁니다만은 또 그거와 별개로 우리 집행부에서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어, 불균형 그 해소에 관련된 어, 평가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다시 한번 숙고를 좀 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체 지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말씀하신 사항들 좀 정리를 하고 있는데 협의회 구성해가지고 나오는 또 안건들에 대해서는 어, 그쵸, 각 시, 어, 실국이 관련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확산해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실국의 이런 그 전남형 기본소득의 이런 문제들이 자꾸 불거지면은 결국에는 전라남도의 어떤 행정의 신뢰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예? 결국은 정치적인 책임은 도지사한테 가는 거예요.
핵심 정책들이 그 정책 방향 정책 전, 전환들을 하거나 변경됐을 때 어, 내부적으로 좀 논의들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대외적으로도 어, 공감대를 받을 수 있도록 좀 더 제가 실국장들하고 좀 협의를 좀 많이 해, 해 나가겠습니다. 실무적인 논의들은 있는데 그건 이제 알리거나 뭐 하는데 좀 소홀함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운함을 떠나서 절차적으로 잘못됐다는 이야기예요. 응? 응? 이, 이 기본소득의 태동이 집행부 편, 예산안이 원래가 부재했던 사업입니다. 응? 그래서 그때도 당정 간의 어떤 협의, 어떤 우리 민주당의 어떤 중요 정강 정책에 대해서 강조를 하면서 어? 이, 예결이 증액으로 편성된 예산이란 말이에요. 응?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궤도가 수정이 됐을 때는 당하고 협의를 해야죠. 응? 일방적으로 예산 심사 끝났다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은 단순하게 인구 청년 이민국 거기에만 국한된 사업이 아닙니다. 이것이 지금 이재명 정권의 어떤 농어촌 기본소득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그런 사업이 될 수가 있, 있다는 것에 저는 상당히 좀 우려감을 생깁니다. 이 사항은 내가 몇 번 내가 우리 기조실장님한테 업무 보고 때나 이럴 때 몇 가지 논의를 했습니다만은 뭘 좀 따로 알아가지고 보고를 해달라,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잘 안 하, 저한테 피드백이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요, 요 문제는 꼭 정리해가지고 저한테 다시 한번 현황 보고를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위원장님.